자, 안녕하세요. 네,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. 어, 이제 한 사람이 저한테 다음 생에 누구로 태어나실래요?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노비로 태어나겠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자, 어차피 여러분들은 국가 일, 나라 일을 하실 분들이고, 자, 나의, 나라 일을 하시다 보니까 뭐 시간이 없어, 마음의 여유도 없어. 그래서 책을 조금 볼 거고, 그래서 공부도 조금 할 거야. 그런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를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그런 노비가 되겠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죠? 자, 지금도 노비나 마찬가지죠. 그럼 여러분은 꼭 그럴 거야. 아, 노비인 주제에 나를 그렇게 괴롭혔어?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기출문제나 단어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 굉장히 괴롭혀들어서 반성 많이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결심했습니다. 여러분을 더 많이 괴롭혀 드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모의고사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는 거는 충분히 풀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모르는 거는 어머 이런 것도 있었어? 예, 그런 문제들이 좀 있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라도 너무 당혹해하지 마시고 최대한 알 수 있는 것 같고 문제를 푸시고, 그래도 모르는 거는 아, 이거 외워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긴 소리 안 하고 바로 모의고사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일 번 같은 거는 충분히 풀 수 있어요. 다음 인물과 상호 관계없는 것으로 연결된 것은, 이런 문제는 또 자주 나오는 것도 아실 거고요. 일단 일 번부터 틀렸겠구나라고 느끼셔야 돼. 스노우 하면은 미국 사람 맞나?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고, 물의 여과 효과를 입증했다. 이것도 아닌데. 그렇죠? 우리 여과 효과를 입증한 사람은 두 사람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? 밀스라는 사람, 레이크라는 사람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둘을 묶어서 밀스 레이크 현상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스노우는 역학조사를 한 사람이잖아요. 뭐에 대한 역학조사? 콜레라에 관한 역학조사를 한 사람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부터 답이 돼요. 그럼 이 번은 뭐 맞다는 거지 뭐. 페텐코프, 메넨 대학의 위생학 교실을 창설한 사람. 그래서 우린 이분을 환경위생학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했었을 겁니다. 이해되실 거고. 그다음에 채드윅 하면은 영국의 노동인구의 위생상태에 관한 보고서. 네, 이 사람이 이거 말고도 또 하나 보고서 썼을 거예요. 이 보고서 써서 결국 무슨 법을 만들었더라? 세계 최초의 공중보건법을 만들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천팔백사십팔 년에. 예, 그리고 이 사람 맞아요. 보고서 쓴 사람 맞습니다. 그리고 비스마르크 하면 독일 사람. 그래서 사회보장제도의 창시. 맞죠? 그래서 사회보장제도 중에서 크게 세 개, 삼 대 보험법을 만들었는데 천팔백팔십삼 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질병보험법, 그리고 천팔백팔십사 년에 우리가 알고 있는 노동재보험법, 그리고 천팔백팔십구 년에는 연금보험법을 만들었죠. 삼 대 사회보험을 만든 사람, 사회보장제도의 창시자라고 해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하여튼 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거는, 이런 거는 충분히 풀 수 있어야 된다 하시면 되고, 자, 이 번입니다. 뷰리라는 사람 처음 들어보신 분 있을 거예요. 우리 의료 어, 서비스의 질 하면은 워낙 구구단처럼 외우시는 메이오 기억하실 거고, 리라는 사람, 존이라는 사람도 기억하실 겁니다. 근데 부요리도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은 공부를 하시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제시했는데 이건 감으로 잡을 게 안 됩니다. 그래서 부요리의 의료의 질 구성 요소, 이거 나눠드린 유인물에 있을 겁니다. 유인물부터 먼저 공부할게요. 자, 그 뷰리 하면은 네 개를 제시했습니다. 근데 또 나름대로 또 가로놓기를 했습니다. 자, 보시면 한 서비스가 이상적인 상황에서 잠재적 역량을 모두 발휘했을 때의 경우와 비교해서 운영체계 내에서 실제로 영향을 미치는 정도를 말한다. 뭘 것 같아요? 실제로 영향을 미치는 정도야. 한 서비스가 이상적인 상황에서 잠재적 역량을 모두 발휘했을 경우와 비교해서 우리 실험실 같은 데서 역량을 발휘했을 때 그 효과를 효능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효능. 그런데 비해서 이거는 현실 세계에서 운영체계에서 실제로 그 역량을 다 발휘했을 때 미치는 영향을 우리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세요? 효과라고 했죠. 그래서 우리 효능, 효과, 효율 요 세 개를 비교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효능은 실험실 같은 데서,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효과라고 표현했고, 하여튼 이거는 효과성을 얘기를 해요. 자, 두 번째는 한 서비스가 생산비에 비해서, 아, 돈 얘기가 나오네. 한 서비스가 생산비에 비치는 실제적인 역량의 관계, 돈 얘기가 나옵니다. 그럼 우리 무조건 효율성이겠죠. 효율성. 자, 세 번째입니다. 인간 집단의 요구와 이용 가능한 서비스와의 관계로서 수적 분배적 요소의 두 측면을 말한대. 아, 수적이고 분배적 요소의 두 측면. 요게 뭘 것 같아요?